우리가 오늘 좋은 일이 있어도 감사하지 않으면 은혜가 없다고 했습니다. 설령 고난과 어려운 일이 있어도 거기에 감사할 제목들을 찾아서 감사하게 되면 고난조차도 우리에게 은혜를 준다는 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분명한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유익하게 하신 몇 가지를 확 잡아가지고 그것을 감사하고 그것을 묵상하면 심령에 나도 모르게 은혜가 다 채워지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의 원자탄으로 알려진 손양원 목사님은 1948년 여순 사건 때 두 아들을 잃게 되었습니다. 동인이 동신이 두 아들을 특별히 반란군 세력에 의해서 기독교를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끔찍하게 총살로 그렇게 살해해서 잃게 되었습니다. 목사님 그 두 아들, 너무도 잘생기고 든든한 건장한 청년 같은 두 아들을 잃게 되었을 때 얼마나 힘들까, 다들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아들들의 장례식을 목사님이 어떻게 집례하시는가 주변에서 보았을 때 특별히 목사님께서는 10가지 감사를 그 자리에서 했습니다. 자기 아들이 지금 총살당해가지고 잃게 되었을 때, 둘씩이나 아들을 잃게 되었을 때 이건 걷잡을 수 없는 슬픔인데, 그 속에서 목사님은 이 속에서 무엇을 감사할 수 있을까? 감사거리를 찾으면서 10가지를 고백했는데 잠깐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첫째는 PPT를 보여주시면요. 나 같은 죄인의 혈통에서 순교의 자식들이 나오게 하셨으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허다한 많은 성도들 중에 어찌 이런 보배들을 주께서 하필 내게 맡겨주셨는지 그 점 또한 주님 감사합니다. 삼남 삼녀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두 아들 장자와 차자를 바치게 된 나의 축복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아들의 순교도 귀하다 하거늘 하물며 두 아들의 순교 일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믿다가 누워 죽는 것도 큰 복이라 하거늘 하물며 전도하다 총살 순교 당함 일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섯 번째, 미국 유학 가려고 준비하던 내 아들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 갔으니 내 마음이 안심이 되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두 아들을 총살한 원수를 회개시켜 내 아들 삼고자 하는 사랑의 마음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두 아들의 순교로 말미암아 무수한 천국의 아들들이 생길 것이 믿어지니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같은 역경 중에서도 이상 8가지 진리와 하나님 사랑을 찾는 기쁜 마음, 여유 있는 믿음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합니다. 이렇듯 과분한 축복 누리게 되는 것을 감사합니다. 자, 너무 놀라운 고백들입니다. 어떻게 아들 둘을 저렇게 끔찍하게 잃고 나서 이런 식으로 10가지나 감사의 제목을 적으셨을까? 이런 감사가 어떻게 가능한 것일까? 우리 손양원 목사님의 그 눈물과 아픔과 상처를 생각하면 저런 감사 10가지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참 놀랍습니다. 그런데 저런 감사를 하다 보면 손양원 목사님의 심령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아들을 잃었다. 누가 우리 아들을 죽였다. 아들을 잃고 너무 마음이 쓸쓸하다. 여러 가지 어려운 마음들로 가득 찼을 심령이 이렇게 10가지 감사를 하다 보니까 어떻게 바뀔까요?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마음에 감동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게 될 때 하나님이 그 심령 자체를 바꿔주신다는 것이죠. 우리 안에 오늘 안 좋은 일이 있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이것을 철저하게 나쁘게 생각하고 아주 거칠게 생각하고 호전적으로 생각하면 우리 심령은 다 망가졌습니다. 아주 엉망진창이 됩니다. 그러나 이렇게 어려운 일을 겪어서도 이 문제 가운데 10가지 감사 제목을 추출할 수 있을 정도의 감사로 지금 목사님이 막 노력하고 애썼을 때에 목사님의 심령에는 이제 은혜가 가득 차게 되었다는 것입니다.